예레미야 4장 2절 우리 PPT 보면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회개 그러면 우리는 보통 하나님에게만 잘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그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반드시 사람에게 잘하는 것까지 가야 그게 진짜 회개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한테 엄청 잘해요. 그래서 뒤돌아서서 사람들에게 너무한 그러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거는 가짜 신앙인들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왜 어려운가 하면요, 다른 종교는, 다른 신들은 그 신에게만 잘하면 됩니다. 뭐 갖다 바치고 기도 많이 하고 그럼 끝나요. 그럼 복을 받습니다. 근데 기독교 신앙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한테도 잘해야 되지만 사람한테도 잘하는 것이 그게 기독교 신앙입니다. 하나님한테 잘하는데 사람한테 제대로 못한다. 그거는 50점이 아니라 빵점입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서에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가짜다 그랬습니다. 그거 가짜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까지 가야 그게 진짜 신앙이다. 그래서 회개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앞으로 잘해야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걸로 끝나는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회개가 뭔가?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해야 이게 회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아십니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뭐라 그랬습니까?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다 그랬습니다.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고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할 것이다. 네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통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뭐냐? 하나님께서 어떠한 자를 치료하시며 어떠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영광을 주시며 어떠한 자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가? 잘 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짝에 쓸모없다. 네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랬습니다. 뭐 방언하고 예언하고 뭐 기도 뭐 몇 시간 하고 그래놓고 집에 가서 뭐 남편이랑 남편에게 욕을 해대고 그거는 가짜라 그랬습니다. 그거는 신앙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진짜 회개는 뭔지 아십니까? 폭력을 행하던 사람이 폭력을 거두는 것이고, 약한 자를 힘들게 했다면 약한 자에게 따뜻하게 대하는 것이고, 거짓말했다면 그 거짓말을 이제 안 하는 것이고, 사기쳤다면 사기를 안 치는 것이고, 사람을 향해서 진실하게 대하는 것이 그것이 진짜 회개다라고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 진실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해. 나 정의로워. 하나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해. 나 공의로워. 나 하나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그게 회개다 라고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뒤에를 보십시오. 회개하면 누가 복받는가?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러분, 회개하면요, 나도 복받지만요, 다른 사람이 복받는 것이 진짜 회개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제대로 된 신앙인은요, 내가 예수 믿었는데 복은 누가 받는 겁니까? 옆에 사람이 받는 것이고 다른 사람이 받는 것입니다. 이웃 사람이 받는 것이 진짜 예수 믿는 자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진짜 내가 회개했다면 나도 복받을 뿐만 아니라 내 남편이 복받고 내 자식들이 복받고 내 이웃 사람들이 복받는 것이 참된 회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사에서 유명한 김익두 목사님 아시죠? 깡패였다가 목사가 된 김익두 목사님이 신촌 서북교회를 목회할 때 부흥 집회를 이제 인도하러 가는데 그 당시에는 다 걸어 다녔잖아요. 산 꼭대기를 올라가서 산 정상에서 나무가 하나 있어서 더운 여름날 너무 더우니까 아무도 없으니까 웃통을 이제 벗어 제끼고 좀 찬바람을, 바람을 좀 이렇게 땀을 식히고 있는데 반대쪽에서 또 한 사람이 술이 취해서 비틀거리면서 올라오더니 야 임마, 왜 네가 먼저 올라왔어? 그러더니 다짜고짜 김익두 목사를 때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평소 같으면 한 방에 그냥 날렸을 텐데 그냥 그걸 다 얻어맞았습니다. 다 얻어맞고 이 사람 때리다가 지치기도 하고 상대방이 반응을 안 하니까 숨을 몰아쉬면서 씩씩거리면서 그러고 있을 때 김익두 목사님이 손을 악수를 딱 잡았습니다. 그 악력이, 그 손의 악력이 대단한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이 손이 너무 아프니까 그때부터 두려움이 사로잡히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님 다 때렸수? 형님 다 때렸수? 그리고는 예수는 내가 믿었는데 복은 자네가 받았구려 그래. 만약에 내가 예수 믿기 전이었다면 당신은 오늘 여기서 장례식을 치르는 건데. 그랬는데도 이 사람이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익두 목사님이 야, 이 사람아 내가 김익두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벌벌벌 떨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죽었구나. 그런데 이제 김익두 목사님이라는 김익두라는 소리를 듣고 이제 벌벌벌 떨기 시작하니까 이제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뭘 어떻게 따라와. 그리고는 끌고 부흥 집회로 데려가서 거기서 예수 믿고 그 사람이 장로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진짜 예수 믿으면, 진짜 예수쟁이라면 내가 예수 믿었는데 복은 다른 사람이 받는 것이고, 진짜 내가 회개했다면 그 회개를 통해서 복은 다른 사람이 누리는 것이 진짜 회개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세 가지를 분명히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 거짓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정의, 이것은 재판관이라면 뇌물 받고 그 뇌물 준 사람의 편을 들거나 강한 자의 편을 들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공정한 재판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의, 여러분 이것은 불법을 더 이상 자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진짜 회개했다면 불법을 버리고 의를 갖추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진실하다, 내가 정말 정의롭다, 내가 공의롭다, 여러분 그렇게 맹세할 수 있는 그 회개, 그 참된 회개의 자리까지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이 가짜 신앙이 아니라 참된 신앙이 되어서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복을 받는 그러한 정말 제대로 된 그러한 참된 신앙인으로 여러분 우뚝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믿고 내 주위 사람이 정말 복을 받았는지, 내가 회개하고 정말 다른 사람이, 내 가까운 사람이 행복해하는지 하나님 그것을 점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가짜 신앙인이 아니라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복을 받고 또 내가 회개하였는데 정말 내 가까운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그러한 참된 신앙, 참된 회개에 이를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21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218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했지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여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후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실 때에 정말 삶이 바뀌는 그러한 참된 회개에 이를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제대로 된 사람으로 그렇게 서는 것 넘어서서 정말 세상에서 삶에서 이웃들에게 사람들에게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 시간 간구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길 원합니다. 얼마나 참 가짜 신앙, 가짜 회개에 이르기 쉬운 저희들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족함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참된 신앙, 참된 회개에 이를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삶에서 정말 참 사람 신앙인으로 드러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예수 믿는 자로 드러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진실하고 의롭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정의로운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불법을 행하고 여전히 진실하지 못하며 여전히 하나님 또한 공의롭지 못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지 않게 좀 도와주십시오. 오직 진실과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정말 참된 회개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내 삶이 완전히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행복해하고 정말 다른 사람들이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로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바뀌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격이, 아버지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그렇게 바뀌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사오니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하나님 바꾸어 주시옵시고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